체리툰. 주말에 어디 갈까?
힙합 콘서트 가자.
그것보단 아이돌 콘서트가 낫지.
야, 힙합 콘서트 가자고.
힙합은 더 이상 멋있지 않다는 거 몰라? 요즘은 K돌이 대세거든.
너 알고 있는 래퍼는 있어?
뭐라고? 너야말로 빵진스 멤버 이름은 알아?
힙합.
아이돌.
힙합.
아이돌. 얘들아, 둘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뭐?
바로 브레드 이발소 극장판 보면 돼.
에? 브레드 이발소는 애니메이션이잖아.
거기에 래퍼랑 아이돌이 있다고? 흐흐. 브레드 이발소 극장판 셀럽 인 베이커리 타운에는 래퍼랑 아이돌이 다 있다고. 이 시간에 빵 하나 볼걸.
보고 나서 별로면 네가 힙합 콘서트 사.
태생이 난 금수저.
뭐야 저 컵케이크 좀 치는데?
제일 잘 나가.
우와, 진짜 예쁘다. 어때?
꽤 재밌던데?
래퍼 아이돌뿐만 아니라 모든 셀럽들이 다 있더라.
나중에 힙합 동아리 친구들이랑 또 보러 와야겠다.
나도 댄스 동아리랑 2회차 봐야지. 같이 가! 여러분, 브레드 이발소 셀럽 인 베이커리 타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어? 네, 나가요. 어?
안녕 체리야. 오늘 조카들 놀아주기로 한 거 알지? 잘 부탁해.
네? 대체 언제? 얘들아, 잠깐만!
우와, 이거 예쁘다. 언니, 나 이거 입고 공주놀이 할래. 언니, 내가 요리해줄까?
헤이 헤이, 브레드 이발소.
언니, 나랑 공주놀이 해. 언니, 나랑 맛있는 거 만들자.
Say 우우우. 그만! 너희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게.
재밌는 거?
언니랑 브레드 이발소 셀럽 인 베이커리 타운 보러 가자.
우유가 변신을 했어. 엄청 귀여워.
민초가 최고라고.
우와, 민초, 마라, 로제 다 맛있어 보여. 이기는 편 내 편.
내가 살아온 7년 인생 중에서 가장 최고의 랩이야.
어땠어? 재밌었어?
엄청 재밌었어. 나도 밀크처럼 변신할래. 밀키 밀키 뾰롱 뿅. 난 민트 초코 와사비 로제 마라 케이크 만들래.
엄마 손은 약손, 아빠 손은 똥손.
그래 그래. 얘들아, 우리 한 번 더 볼까?
좋아.
여러분도 동생이나 조카들과 함께 브레드 이발소 셀럽 인 베이커리 타운 보러 가요. 롯데시네마에서 만날 수 있답니다. 야, 우리 뭐 먹을래?
부드러운 로제 떡볶이 어때? 난 고찡한 와사비 간장에 초밥 찍어 먹고 싶은데.
무슨 소리야. 역시 화끈한 마라탕이지.
지우야, 그럼 후식으로는 상큼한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먹을까?
흐흐, 너희 모두의 의견이 충족되는 게 하나 있어.
뭔데?
바로 브레드 이발소 셀럽 인 베이커리 타운 영화를 보는 거야.
뭐? 브레드 이발소?
그건 먹는 게 아니잖아. 일단 나만 따라오라고. 배고픈데 왜 영화를 보는 거야? 어?
민초!
와사비
로제.
우와.
어때?
어떠냐니?
이건 마라보다 화끈하고
와사비보다 코가 찡해지고 로제 떡볶이보다 부드러운데.
민트 초코보다 더 상큼해.
최고로 맛있는 영화야.
그럴 줄 알았어.
아, 맞다. 우리 점심 먹으러 가자고 했잖아. 점심? 필요 없어. 브레드 이발소 셀럽인 베이커리 타운 한 번 더 볼래?
얘들아, 같이 가!
여러분, 브레드 이발소 극장판 셀럽인 베이커리 타운 많이 보러 와줘요.